대구 시민 여러분, 경북 도민 여러분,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저 또한 김부겸 장관님의 총리 지명을 열렬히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민심과 당심을 연결하는 민주당의 전봇대 최고위원이 되고자 저 아름다운 가거도 섬을 지역으로 두고 있는 서삼석이가 대구에 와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기호는 오 번입니다. 먼저 죄송합니다. 사칠 재보궐선거에서 우리는 처절하게 졌습니다. 그러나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천원, 이천원으로 민주당의 험지 대구 경북을 지켜오신 당원 동지와 지역위원장님들께 거듭 거듭 죄송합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이 잘해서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국민들이 민주당을 심판한 것입니다. 그래도 대구 경북은 민주당을 밝히는 영원한 등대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인재들이 당을 위해 헌신해왔습니다. 이제는 그분들에게 확실한 보상을 민주당이 해줘야 합니다. 그런 일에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앞으로도 더불어민주당이 뼈를 깎는 쇄신으로 반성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노무현 문재인은 영남이 낳고 호남이 지켜온 특별한 대통령이었습니다. 호남은 지금도 전국에서 가장 높은 지지로 굳건하게 우리 민주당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런 호남에 최근 이상 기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을 지켜온 호남에서 어쩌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말하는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 서삼석 많이 고민했습니다. 이 자리에 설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호남의 준엄한 명령을 전해야 할 책임을 지고 권유로 출마했습니다. 저 서삼석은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여의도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두 번의 전남 도의원을 했고 세 번의 무안군수도 했습니다. 재선의 국회의원에 이르기까지 오직 한 길 민주당 후보로 당선돼 왔습니다. 지방과 중앙을 폭넓게 경험한 이 서삼석, 국민의 목소리에 가장 가까이 있으면서 민주당의 디엔에이가 뼛속까지 장착되어 있는 후보 중의 후보라고 말씀드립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바로 개혁 못지않은 민생입니다. 청년과 여성, 노년층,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는 공생입니다. 중앙과 지방의 상생입니다. 민생, 공생, 상생, 삼생의 정치로 민주당 위기 극복의 전환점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민주당은 국민 명령 앞에 더 겸손해야 합니다. 국민 비판에 더 성찰해야 합니다. 국민 요구에 더 속도를 내야 합니다. 겸손, 성찰, 속도, 삼도의 정신으로 국민과 당원에게 더 가까이 다가서겠습니다.
우리는 마스크 없는 세상을 만들어 국민들에게 잃었던 일상을 되찾아 드려야 합니다. 그 일 또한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감염병의 위기인 보건의료개혁, 교육격차 해소를 위한 교육개혁, 농지 투기로 촉발된 농지개혁 반드시 해결해내겠습니다. 수도권 부동산 문제 농어촌 회생으로 반드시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우리가 말하는 균형 발전입니다. 청년 세대 소프트웨어는 넘쳐나지만 하드웨어가 부족합니다. 선출직 비율을 대폭 늘려야 합니다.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로 기업과 근로자 모두가 어렵습니다. 근로자는 보호하고 기업 활동은 보장해서 경제 성장을 지속 가능케 해야 할 의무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또한 급변하는 국제정세에 민주당 의원 외교를 강화해야 되겠습니다. 정권 재창출 없이는 민주당의 존재도 없습니다. 저 서삼석이 뛰면 호남이 뜁니다. 호남이 다시 뛰면 정권 재창출 확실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코로나로 지친 대구 경북 시도민은 힘든 삶을 일찍이 살피지 못해 더욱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이 서삼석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의 심부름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